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면서 코로나를 위한 특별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9장 찬양 올려드리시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 예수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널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찬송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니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과 함께 역사 가운데 늘 축복 안에 살아가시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여 아들을 얻은 한나는 하나님께 자신도 아들 사무엘을 드리겠다고 결단하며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아들 사무엘을 영원히 하나님의 성전에서 자라나게 하고 있습니다. 한나는 오늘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다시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완전한 예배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자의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은 한나의 기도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얻은 엄마의 기도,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린 헌신의 예배자의 기도, 오늘 이 기도가 우리들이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우리가 또 기억해보고 더듬어보고 살펴보면 오늘 이 기도하여 얻은 아들을 낳은 엄마의 기도의 내용이 좀 이상합니다. 그토록 눈물 짓고 한숨으로 살았던 여인의 한 맺힌, 한이 풀린 그 기도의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브닌나를 통해서 얻었던 슬픔 다 씻고 하나님 나는 이제 기쁩니다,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며 드리는 그 즐거움의 기도가 아닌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보통은 아들 없던 엄마가 아들을 얻게 되어져서 드려지는 기도라고 한다면 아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또 자기의 삶에 대한 고백의 내용이 나와야 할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기도를 보면 자기 이야기, 아들에 대한 이야기가 사실 나오고 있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같으면 하나님, 내 아들을 하나님 앞에 바칩니다. 이 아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자라게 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잘 성숙해서 이 나라의 귀한 일꾼이 되게 해달라고 아마 아들을 위한 기도가 나올 것이고, 또 하나님, 제가 아들을 바치고 집으로 돌아가지만 이제 아들 없는 그 집이 공허한 집이 되지 않게 하시고 내 마음이 공허하게 하지 않게 하시고 평안을 주십시오. 뭐 이렇게 하면서 때로는 이렇게 하겠죠. 아들을 바쳤으니 저에게 또 다른 아들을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아들을 바친 어미의 기도 내용이 나와야 하는데 오늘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상 밖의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 목적이 무엇인지 아는 한 여인의 그 기도예요. 이스라엘의 앞날을 걱정하며 하나님께서 하실 그 놀라운 계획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환상을 바라보며 꿈꾸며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오늘 한나의 기도 속에 다 포함되어 있음을 우리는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나타나는 현상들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구절 있지 않습니까? 요엘서 2장 28절 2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아멘. 자녀들이 장래 일을 말한대요. 늙은이들은 꿈을 꾼대요. 젊은이들은 이상을 본대요. 오늘 본문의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오늘 장래 일이 말해지고 있고 꿈을 꾸는 것처럼 말해지고 있고 그리고 이상을 보면서 그가 고백하고 있는 기도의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그의 기도는 1절을 보면 자기의 높아진 그 뿔을 시작합니다. 자기의 이상이 높아졌지요. 그리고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어요. 자기의 뿔이 높아졌습니다. 자기의 위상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높아졌습니다. 기뻐합니다 하는 이 기쁨이 10절에 가서는 뭐라 그래요? 온 땅끝까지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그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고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지요, 구원자예요. 그 구원자의 뿔을 높이실 것입니다 라고 오늘 예언하고 있는 기도예요. 하나님의 꿈을 보고 하나님의 비전을 보는 여인의 기도입니다. 계속해서 한나는 앞으로 이스라엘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인가에 대한 예언과 환상을 고백하고 있어요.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행동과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지 아니하는 앞으로 사울 왕에 대한 그 이야기, 용사들의 활이 꺾어지고 결국 죽게 될 것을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오늘 한나는 엘리 제사장의 가문들의 저주를 선포하고 있고, 가난하고 빈궁한 다윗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영광의 자리로 이끌어 가게 되어짐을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 이스라엘의 회복을 보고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기도는 아들을 얻은 엄마의 기도가 아니에요. 이 기도는 하나님 앞에 아들을 드렸던, 그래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려드렸기 때문에 충성되어진 그 여인의 기도가 아니에요. 이 기도야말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예배자의 기도의 모습입니다. 이 기도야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과 비전을 보고 함께 공유하며 하나님만 섬기는 자에게서 나오는 놀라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기도가 바로 오늘 한나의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사무엘서 전체를 중심 삼을 수 있는 내용의 기도예요. 무슨 말입니까? 오늘 한나의 모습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아들이 없기 때문에 슬프고 아들이 있기 때문에 기쁘고 하는 이 일차원적인 신앙의 모습에서 벗어나서 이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과 비전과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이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며 간구하고 있는 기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 한 사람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삭개오라는 사람을 우리는 잘 압니다. 삭개오는 키가 작았지요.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나무 위에 올라갔던 사람입니다. 그는 세리장이었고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으며 죄인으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 구원을 얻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무 위에 있던 삭개오를 향해서 삭개오야 내려오라, 오늘 내가 너의 집에 머물러야 하겠다 하셨을 때에는 어떤 역사가 있는지 그는 잘 몰랐어요. 예수님이 누군지 잘 몰랐다고요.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뒤에 그분이 메시아이심을 알았고 그분이 참 하나님이심을 그는 알았습니다. 그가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누가복음 19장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여러분, 삭개오는 소유의 절반을 사라질 위기에 있어요. 왜요? 그는 그의 돈 모은 것이 어떻게 모았습니까? 다 빼앗은 거예요. 속여서 얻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절반의 반이 사라질 위기에 처해져 있다고요. 더군다나 뭐라 그래요? 속여서 빼앗은 것 내가 것이 있다면 4배나 갚겠습니다. 나머지 소유도 다 사라질 위기에 있는 이러한 결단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고백하고 있을까요? 삭개오는 예수님이 누군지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심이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삼아주셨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셨고 자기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누릴 것은 물질과 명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음을 깨달았기 때문이라고요. 하나님의 나라는 물질과 권세와 명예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세워짐을 알았기 때문에 자기가 그렇게 애쓰며 모았던, 투석하며 모았던 그 모든 물질들을 다 뒤로 한 채 다 하나님 앞에 바치며 자기 자신을 올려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나, 오늘 본문의 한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세우실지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자신과 같이 그 아픈 처지, 슬픔의 처지에 있었기에 하나님은 그토록 침묵하셨음을 그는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1장 서두 부분에서부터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이 젊은 제사장들이 하나님 섬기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행동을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심으로 애통해하며 기도하고 있는 한나 자신의 그 기도를 엘리 제사장이 보고 술 취한 여인으로 착각하리만큼 엘리 제사장의 영적 상태가 어떤지를 하나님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셨습니다. 이 나라의 통치자가 앞으로 왕이 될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통치자여 왕이시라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나라, 그런 나라는 어떻게 세워져야 될까요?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하나님의 공동체, 교회는 어떻게 세워야 될까요? 어떻게 변화되어야 될까요? 오늘 한나의 기도가 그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이곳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이곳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입니다. 이곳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이곳이야말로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는 곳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 오늘 한나의 기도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마음과 비전과 그 이상을, 꿈을 헤아리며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며 그렇게 예배하는 자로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의 것으로 만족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 삶을 사는 공동체, 이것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입니다. 오늘 한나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았어요. 아들이 없어서 슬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없었기 때문에 그동안 슬펐던 것을 그녀는 알았어요. 다른 여인이 나를 격분시켰기 때문에 분노했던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그 믿음의 뿌리가 약해서 내가 격분하고 있었음을 이 한나는 알았습니다. 아들을 얻는 것보다 하나님을 얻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고 내 삶의 주인이심을 깨달을 때마다 이것이 인생의 참 본분임을 깨닫는 그 놀라운 은혜를 오늘 한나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아낌없이 드렸고 오늘 이런 기도를 오늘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분이야말로 오늘 우리들에게 한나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알게 해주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이스라엘의 주권자, 이스라엘의 통치자, 한나의 가정을 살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가정을 살리시고 우리 교회를 살리시고 우리나라를 살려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우리는 오늘도 믿고 감사함으로 예배와 기도에 동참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살펴보십시다. 여전히 나를 위한 기도를 드리고 있고 내 주변을 위한 기도를 드리고 있다면 오늘 우리는 한나의 기도를 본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오늘도 꿈꾸며 비전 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해서 다음 세대를 세우시고 그 다음 세대에게 지경을 주시고 그 지경을 넓혀주시겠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꿈과 비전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셔서 우리도 한나와 같이 그런 기도를 드리게 해 주옵소서. 우리는 그 기도를 드려야 할 겁니다. 우리의 앉고 일어남, 또 우리가 태어나고 죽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인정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들의 인생의 앞날을 계획하고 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인정하며 믿음으로 기도하는 이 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한나같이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행하실 그 장래일을 바라보며 또 꿈을 꾸고 환상을 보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는 거룩한 능력 있는 우리들의 기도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한나의 기도를 살펴보면서 우리들의 기도를 점검합니다. 이 코로나 시국에 하나님, 우리들이 세상을 바라보며 우리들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돌보심 때문에 기뻐했던 우리들의 모습, 그런 기도, 이제는 이런 기도가 너무도 일차원적인 기도인 줄 깨닫고 한나와 같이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장래일을, 하나님의 꿈을, 하나님의 이상과 하나님의 비전을 말할 수 있는 우리들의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의 기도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덧입혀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우리로 다음 세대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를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 말씀 들은 것 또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